시내 중심가의 한 파티장에 갑자기 괴한들이 들이닥치는데 그들의 목적은 알카자르 자유공화국의 왕세자인 살레 알카자르를 납치하고 세계 최대 무기거래상인 빅터를 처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전직 특수부대 출신인 라이커가 이끄는 용병들이었죠. 그들은 의뢰인과의 계약에 따라 빅터를 처리하고 살렘을 납치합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일을 맡긴 의뢰인은 미국의 CIA였죠. 의뢰인으로부터 돈을 받은 라이커일행의 임무는 그렇게 일단락되는데, 세계적인 무기 거래상인 칼케스가 찾아와 체르노빌에 있는 무기 회수 임무를 의뢰합니다. 당장 출발해야 한다는 말에 라이코는 팀원들을 호출하는데 헤이즈 의원과 함께 나타난 CIA가 그들을 감시하는 임무를 맡았죠. they betrayed your country. 라이코의 령은 목적지에 무사히 도착했지만 그곳에는 그들만 있는 것이 아니었죠. It's a little too quiet. 주변이 수상할 정도로 조용하자 라이코의 령은 CIA와 작은 저 전투 태세에 들어갑니다. Looks like it's you and me, big boy. Ah, uh, s h i t Isn't it about time we got this show on the road? 그러자 인간 조종사와 연결된 드론 로봇이 공격 준비를 하는데. 사실 무기 거래상인 칼캐스는 미국의 생체 합성 드론을 팔려 하고 있었고. 드론의 성능을 홍보하기 위해 라이커의 갱을 그곳으로 끌어들인 것이었죠. 발키레 저격총이 먹히지 않자 그레고리의 어모 사격으로 몸을 피합니다. 총에 맞은 그레고리는 다행히 방탄조끼를 착용하고 있었죠. 그때 독자적으로 행동하던 시로가 드론을 발견하고 공격하는데 혼자 상대하기엔 무리라고 판단해 몸을 숨깁니다. 라이커의 랭 앞에도 드론이 모습을 드러냈고, 아군과 적군을 구별하던 드론은 라이커의 부하인 블레브드를 저격했죠. 라이커가 드럼통을 폭파시켜 공격했지만, 두 번째 도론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라이커는 상황이 이상하게 흘러가자 헤이즈를 의심했지만 그녀도 아는 바가 전혀 없었죠. 한편 건물 밖에 있던 덱스는 CIA의 반지를 미끼로 드론을 유인하는데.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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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군은 식별한 드론이 덱스를 공격합니다. 그러자 바이키리가 강력한 한 발로 놈을 쓰러뜨렸죠. 남은 한 놈은 라이커와 헤이지의 합동 공격으로 끝장납니다. f i n Take her off the friendly list. But keep Barnes. So. He seemed to be trying to identify himself, and it pretty much ignored him after that. I was unarmed and injured. I'm like not get any answers from a dead man. Come on. Put it down. I'm going to bring a few more online. Bring as many as you need. I just want to see results. Get out of the way, kid. 한편 칼케스는 준비된 모든 드론을 깨워 투입시키고. 파괴된 로봇을 분해하던 라이코는 그것이 생체 합성 무기임을 알아내는데. 자신은 용병대가 칼케스의 속임수에 넘어갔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생체 합성 드론은 인공 두뇌를 갖춘 인간과 기계의 혼종이었는데. 그곳에서 도망칠 수 없었던 라이커 일행은 드론을 모조리 박살내기로 결정합니다. 엑스가 노무를 유인하자 저격수 발키리가 일발을 창전합니다. We'll 이번에 시로가 드론의 미끼가 되어 유인하고. 그래 보니까 기관총으로 놈을 마무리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남아 있는 모든 드론을 파괴하엔 화력이 부족한 상황. On yes, 라이커는 놈들을 연료 창고로 유인해 날려버릴 생각이었죠. 저격수인 발키리의 총알도 마지막 한 발만 남아있었는데 트론들의 협공으로 인해 다리총상을 입고 맙니다 그때 시로와 블랙우드가 나타나 두 사람을 구해주고 총알이 다 떨어진 그레고리가 놈에게 달려듭니다. 칼케스는 승기를 잡았다고 생각했고 대원들은 더욱 더 불리한 상황에 놓이는데 라이커는 조종사들이 드론과 통신하는 위성 안테나를 찾아 파괴할 계획을 세웁니다. 막강한 드론 부대에 의해 대원들은 거의 전멸하기 직전이었고, <laughs> 라이커와이이즈는 드디어 건물 옥상에 도착합니다. 이는위이곳테나 안테나 가 파괴되자 조종사와 연결이 끊긴 이론들은움직은을 멈췄죠. 헬기를 타고 도주하려 했던 장군 일행은 라이커와 마주하고. 장군을 제거한 나이커는 마지막으로 칼케스를 참교육 시킵니다. 방탄 쫓겨 냅었던 그레고리와 다른 대원들도 모두 살아남았고, 홀로된 헤이즈를 영입하려는 나이커의 모습을 마지막으로 영화는 끝이 납니다.